항공사 지상직 아이콘 한항전 항공경영 15학번 조희정입니다. 현재 김포공항 국내선 에어부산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상직 체크인 카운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체크인 카운터에서는 손님들의 발권, 수속, 수화물 맡기시는 손님 짐을 맡겨드리거나 키오스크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은 토익을 기본적으로 만들었고, 그다음에 HSK 5급 중국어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학교에서 하고 있는 스맵 컴퓨터 활용 자격증, CRS, CPR 이렇게 취득하였습니다. 저는 일단은 2016년도 여름에 간사이공항에 에어부산으로 산악 실습을 다녀온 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미지 메이킹하고 CRS 이런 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외국어도 마찬가지로 도움이 됐고요. 처음부터 지상직을 꿈꿨던 건 아니고, 저는 원래 캐빈 승무원이 하고 싶었는데 진로를 결정하는 계기에서 이 학과를 선택해서 들어오게 됐는데, 공부를 하면서 이제 지상직이 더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이걸 준비하고 계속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취업을 포커스를 두고 왔기 때문에 한항전의 취업률이 높기도 했고, 제가 봤을 때는 높기도 했고, 그래서 한항전의 메리트라든지 이런 걸 보고 나서 그냥 한항전을 선택하고 다른 학과 제쳐두고 왔던 것 같습니다. 학교생활 꿀팁은 정명희 교수님 그냥 말씀 계속 듣고 성실하게 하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모든 실습이나 아니면 행사 이런 거 다 참여해서 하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취업으로서는 자격증이나 면접 준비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노하우는 차분함과 많이 웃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손님을 마주할 때도 마찬가지로 많이 웃으면서 짧은 시간에 대화를 하니까 손님들이 저를 많이 기억하시기도 하고 기억에 남는 직원이었던 것 같아요. 늘 생각해보면은 칭송도 많이 들어온 그런 점도 제가 많이 웃고 손님한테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CRS랑 이미지 메이킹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CRS는 제가 아무래도 체크인 카운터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은 제가 면접을 준비할 때 실전처럼 계속 이미지를 만들어 나갔던 수업이었던 것 같아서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한항전 항공경영에서 계속 실습이든 수업이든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뭐 개인적인 시간에 스펙을 많이 쌓아나가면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이쁘다고 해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한 만큼 결과가 나오니까 열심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공사 지상직 아이콘 한항전 항공경영 화이팅!